경제활동이 중단된 퇴직자분들께 영상과 책 그리고 상담을 통해 재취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 그것이 이 채널의 모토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은 도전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도전입니다. 자, 이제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1월 1일 새해가 시작되지 않았을까. 저도 날짜가 정확지는 않습니다만 지나갔을 것 같겠네요. 네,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네, 미리 지금 예약을 걸다 보니까 날짜가 좀 들쑥날쑥 해가지고 저도 정확한 날짜는 조금 이제 그렇긴 한데, 어쨌든 25년도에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이루시는 일들 잘 이루어지시기를 그렇게 인사드립니다. 날짜가 좀 지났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자, 오늘 질문 내용 한번 볼게요. 네. 아이고, 이상한 게 막 떠서. 네. 자, 안녕하세요 도전님. 아이고, 파란색이 됐어요 또. 아, 오늘 왜 이럴까요? 네. 지우고. 네. 안녕하세요 도전님. 도전님 영상 항상 감사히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간단한 질문이 있어 이렇게 이메일을 보내드립니다. 제가 얼마 전 시설기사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아유, 면접 보셨어요? 네. 제 느낌의 면접은 괜찮게 진행되었다고 생각은 듭니다. 어우, 잘 됐네요. 네. 그런데 언제부터 출근 가능하냐는 면접관님 질문에 현 직장에 알리고 구인 공고하고 후임 뽑아서 인수인계 하려면 <laughs> 4주 정도, 4주 정도 걸리니 통상 퇴사 마지막 날까지 한 달 정도 기간 주는 게 도의라고 인지하고도 있었고요. 4주 후에 입사 가능할 것 같다고 말씀드렸더니 면접관님이 많이 놀라시면서, 그쵸, 많이 놀라죠. 네. 10일 정도 후에는 출근해줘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10일이면요, 시설관리에서 10일이면 많이 준 거예요. 네. 보통 오늘부터 당장 출근해 줄 수 있냐 이런 데도 있고요. 네. 보통 시설에서는 많이 줘봐야 2주, 그리고 보통은 뭐 1주 만에 그만두는 사람들도 있고, 아예 저 내일부터 안 나옵니다 그러고 그런 나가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그거를 메꾸려고 급하게 돌아가야 되거든요. 딴 사람이 이제 대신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명 3교대 하면은 잠깐 빠진 거를 2교대로 맞교대로 그냥 잠깐 서로 왔다 갔다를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래 저기를 하지 않는데 4주라고 그랬으면 놀랄만도 하겠네요. 예, 이쪽 업계에서는 4주는 힘들고요. 해봐야 일주일이요.
그리고 바로 출근할 수 있습니다. 이래야 사실 가장 좋아하기는 해요. 예, 여기는 급하게 나간 사람이 많고, 그러니까 그 생리는 좀 천천히 설명할게요. 지금 뭐 내용이 조금 꽤 있는 거, 길진 않군요. 네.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저도 사실 10일 안에 출근해야 한다는 말씀에 조금 놀라고 당황했고요. 물론 저도 시설 쪽 세계를 제대로 알지 못한 잘못도 있고요. 아, 네. 그래서 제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은 것은 시설 쪽 채용 기간은 보통 어느 정도 걸리는지 궁금합니다. 채용 공고 후 면접 보면 보통 며칠 후에 근무 시작을 하는지 요구하는지 궁금합니다. 만약 면접 후 근무 시간까지 시간이 짧다면 현 직장을 해서 퇴사하고 시설 쪽 직장을 알아봐야 할 것 같은데 직장을 빨리 잡지 못하면 불안해지고 초조해질 것 같아 고민이 돼서요. 케바케일 것 같기도 한데 혹시 일반적인 케이스는 어떤지 아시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추운 겨울 건강 조심하시고 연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이 나갈 때는 새해가 돼서 네, 새해 인사를 제가 드렸는데 네, 그렇군요. 연말연시. 네. 자, 먼저 이쪽에 그 시설 쪽에 생리를 좀 알려드릴게요. 그걸 아셔야 지금 이분이 예, 저기 할 것 같은데. 일단은요. 그 시설 쪽에 일하는 분들이 그렇게 막 많이 배우고 조금 인격과 그 수양이 되어 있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은 것 같아 보여요. 제가 보기엔. 네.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인 회사에서 생각하던 그런 마인드로 다가가면은 굉장히 놀라시고, 어떻게 이럴 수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이런 거를 뭐가 맞다, 뭐가 틀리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제 계속 변해가는 과정일 거예요. 그런데 시설 쪽에서 일하는 사람들 저도 보면 그런데 그 말끝마다 욕이 섞여 있어요. 이런 사람이 한 두셋은 꼭 있어요. 예. 희한하더라고요. 꼭 이런 사람들이 두셋은 있고, 그리고 입이 거칠어가지고 거친 말을 많이 쓰는 거죠. 거칠어서 그런 말을 많이 쓰면서 자신의 인격이 떨어진다라는 생각을 잘 못 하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그래서 말을 할 때 그 말에서 배어나오는 그 사람의 인격과 교육 수준과 그 사람의 성품과 이런 게 드러나는 게 좀 굉장히 수준이 낮은 부분이 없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요. 지금 뜬금없이 지금 왜 입이 거칠고 이런 소리를 하냐 이럴 수 있는데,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러다 보니까 싸우고 나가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이제 어차피 오늘 그만둘 거다 그러면 하고 싶은 말 다 하는 거죠. 예. 과장한테도 보통 과장이 어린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더 기사나 이제 반장이 더 많은 경우도 많아요, 나이가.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이제 반말 막 나가는 거죠. 욕도 나가고 뭐 야이 쌍시옷 뭐 이런 거 하면서 나가고, 예, 반말에 막 소리 지르고 막 싸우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장님한테도 마찬가지예요. 싸우고 나간 사람이 있어요. 이제 그동안 뭐 여러 가지 막 안 좋았던 일들 다 이제 막 쏟아내면서 나간 사람이 있고, 걔 중에는 협박을 하면서 나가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실 감시 단속직이잖아요. 감시 단속직한테 어떤 업무나 이런 뭔가 그런 걸 시키면 안 되는데, 또 이제 시설이란 게 딱 그럴 수는 또 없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그냥 암암리에 그냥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게 계속되면서 누적이 되면서 거기다 대우는 없고 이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그거를 승질을 내면서 싸우고 나가요. 이런 사람들이 간간이가 아니라 꽤 보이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나가버리면, 자, 이 사람들이 모르긴 해도 뭐 소장님이나 과장님이나 이런 분들하고 싸우고 나가는 이 사람은, 이 A라는 사람은 기왕이면 서로 도의를 챙겨주고 이렇게 나갈까요? 아니면 예, 오늘 나가서 내일부터 안 나와버릴까요? 예, 후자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퇴사를 하는, 그러니까 퇴사를 하는 사람들은 빨리 나가는 경우가 꽤 많아요. 네. 그렇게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그나마 이제 소장이나 과장한테 뭔가를 부탁을 해야 되거나 뭔가 받아내야 되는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그래도 아이 그럽시다 그러고 한 달 뭐 이렇게 여유 주고 뭐 이렇게 하는데, 상당수는 그냥 나가는 경우도 많고 2주 만에 나가거나 일주일 만에 나가는 사람도 꽤 많아요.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여기를 다녀요. A라는 사람이 지금 여기 관리소를 다녀요. 근데 다른 데 관리소에 계속 apply를 하는 거죠.
그래서 면접 보고 왔더니 여기서 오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다음 주 며칠부터 저희는 일해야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여기다가 저 다음 주까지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딱 나가버린단 말이에요. 좋게 나가는 경우도 이제 제가 다른 데 가는데 그쪽에서 오랜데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마무리할게요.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경우가 꽤나 있어요. 그러니까 며칠부터 며칠 이런 게 있는데 어떤 표준이라거나 그런 건 없어요. 일반적인 케이스 이런 건 없고요. 어떻게 나오냐면 그 공고 올릴 때 근무 시작일이 언제부터여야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네, 그 말이 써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거는 거기는 그걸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이런 경우 있죠. 바로 시작할 수 있는 뭐 분, 이런 사람들은 지금 바로 공석이어서 바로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케이스인 거예요. 예. 이런 데는 아무래도 금방 뽑히겠죠. 너무 이상하지만 않으면. 예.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경우가 많아서 딱 언제라는 일반적인 케이스는 사실은 없습니다만 짧아요. 4주는 지금까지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어요. 예. 그나마 이런 경우 있죠. 제가 저기 이제 그 뭐죠? 취업수당 그 뭐죠? 실업급여. 예, 실업급여를 받는 경우, 예, 이거 받으려면 이제 소장님이 얘를 계약 안 하고 잘랐다. 그러니까 예, 이 사람을 예, 그렇게 했다라는 그걸 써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 이 사람은 이래 이래 가지고 뭐 어쩔 수 없어서 못하게 됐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진해서 나간 게 아니다. 뭐 이런 걸 써줘야 되잖아요. 그거 써주는 거를 필요로 하게 되면은 그래도 날짜를 좀 주는 편이죠. 예. 그리고 대부분 이런 사람들은 날짜를 주는 사람도 어떤 사람들이면요. 이거 하다가 아 이제 좀 쉬어야지. 실업급여 타면서 좀 쉬어야지. 그래서 실업급여 한 두세 달 타고 그러다가 이제 여기저기 apply를 해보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 바로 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실업급여를 언제 하냐면 예, 맞춰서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 추석 직후 그리고 구정 직후 요때가 일자리 많이 나온다 그랬잖아요. 여기를 맞춰서 한 2달 내지 3달 전 요쯤에 이제 그만둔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한 달 정도 여유 주면서 그때 한 달은 거의 놀아요.
예. 그러니까 저 한 달까지만 일할게요. 그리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이제 소장님은 고맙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일단 시간을 넉넉하게 줬으니까. 예. 근데 이 한 달 동안 거의 놀면서 이 사람은 저 급여 받아가죠. 근데 이 소장님은 그렇게 해서 좀 한 달이면 넉넉하게 사람 구할 수 있겠다. 사람 좀 면밀하게 보고 이렇게 뽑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시죠, 보통. 그래서 여기도 좋다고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케이스도 있는가 하면 상당수? 꽤 많이 그랬어요. 내일부터 안 나와 이런 사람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죠. 반대로 소장님 쪽에서 재계약을 안 해줬어요. 그러면 언제까지 통지를 줘야 되냐면 한 달 통지를 줘야 돼요. 이 한 달 동안 열심히 알아보다가 갑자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12월 1일 날에 12월 31일이 이제 계약 만기 날짜인데 저희는 이제 다음번엔 당신과 계약을 연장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나오니까 12월 1일 날은 통보를 해줘야 되잖아요. 통보를 딱 받고 이 사람이 억울해하면서 열받아하면서 그러면 전 다른 곳 취업 좀 준비 좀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면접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아예 대놓고 갔다 온다고요. 갔다 왔는데 이쪽에서 12월 15일 날 오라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네, 요런 경우가 계속 생길 수 있다고요. 이런 경우가. 그러면 이 사람은 이제 계약 만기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 여기가 1년 차면 퇴직금을 받고 나가고 싶은데 12월 15일 못 한다고 하고 12월 30일 이후로 갈 건지 아니면 이전에 그냥 나갈 건지 이걸 고민해야 되는데 대부분 퇴직금 더 받으려고 보통 요 날짜까지 있으려고 하죠. 네. 그래서 어쨌든 요런 식으로 돌아가는 생리 때문에 급하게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4주를 부르면요 거의 힘들다고 봐야 돼요. 4주는 좀, 그렇고요. 이제 그 회사를 신경 써주지 마세요. 나가는 사람 입장에서는 나가는 자신을 신경 써야지 회사를 신경 쓸 건 아니거든요. 회사는 나 없어도 굴러가요. 인수인계 다른 사람이 하더라도 해요. 근데 나는 회사를 맞춰주다가 딱 끝나버리면 다른 데 갈 데가 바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누구를 원망하거나 탓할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날짜는 들어간 쪽의 입장에 맞춰서 내가 회사에다가 적절히 얘기하는 게 더 낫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어떤 규칙은 없어요. 룰이나 이런 건 없으니까. 하지만 짧아요. 10일도 넉넉하게 주는 거예요, 보통. 자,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이메일 주소, 질문 넣는 이메일 주소 알려드릴게요.
3610이고요. 네이버.com입니다. KSJUN. 네. 자, 오늘 시간이 길었으니까 간단하게 저희 전자책이 있어요. 예, 시설관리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예, 시설관리 쪽 2편 책 보시면 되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네. 밑에 신청하는 방법이 있고요. 자, 제가 체계적으로 망라해서 썼어요. 그래서 아마 시설관리에 대해서 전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은 이 책 보면은 바로 잡힐 거예요. 만약에 나는 그냥 영상을 다 보시면 좋겠다 그러면 저희 채널의 영상 처음부터 정주행 쭉 하시면 사실 다 나와 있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그걸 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예, 도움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특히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사람이 잘 안 늘어나더라고요. 보시긴 많이 보시는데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건지. 예. 자, 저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답변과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